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호세아 7장의 말씀을 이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억나십니까? 제가 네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첫 번째는 무엇과 같다고 했죠? 달궈진 화덕과 같다라고 4절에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뒤집어지지 않은 전병과 같다. 그래서 뒤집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그리고 달궈진 화덕과 같은 그 꺼지고 불이 꺼지고 성령의 불이 우리가 임하기를 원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세 번째 진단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아멘. 보니까 세 번째 진단은 뭡니까? 어리석은 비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 그 백성의 모습이 어떠한 존재의 모습으로 비춰지냐면 세 번째로 어리석은 비둘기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비둘기는 무엇이냐면 이리로 저리로 헤매고 다닙니다. 구구구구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 비둘기를 보면은요, 운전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옛날 같지 않아서 얘네들이 이제는 닭처럼 해가지고 아이들이 뭐라고 부르냐면 닭둘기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왜 비둘기를 그렇게 부르니? 그랬더니 너무나도 사람들이 뿌려주는 것에 과자에 사료에 먹다 보니까 토실토실 뚱뚱해졌대요. 근데 차가 오거나 사람들이 오면은 예전 같으면 확 날아갔잖아요. 근데 지금은 가까이 와도 그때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별명이 닭둘기 같다라고 하길래 제가 굉장히 공감을 했습니다. 어리석인 비둘기의 모습이 구구구구 하고 다니는 거잖아요. 근데 어디로 가냐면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고 어디를 향하여 갑니까? 애굽을 향하여 간다. 또 앗수르를 향하여 간다라고 말합니다. 10절을 한번 보세요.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은 누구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거예요? 하나님께로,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이 지혜인데 하나님께로 안 돌아가고 쓸데없는 곳으로, 그 외에 애굽으로 앗수르로 자기의 도움을 찾으며 이리저리 방황하는 모양으로 다닌다라는 거죠. 근데 이 모습을 가만히 묵상하다 보니까 우리 중에서도 이런 모습을 가진 모습이 있습니다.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즉시로 누구에게로 돌아가면 돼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돼요. 하나님을 찾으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찾기보다 우리 가까이 있는 핸드폰을 집어든다라는 거죠. 전화통을 먼저 붙드는 사람들, 영혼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이런 분들을 간혹 봅니다. 전화번호부의 목록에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누구에게 전화를 할까?
이분에게 전화를 해서 한 30분 전화 통화를 하고 또 저분에게 또 전화해서 한 30분 전화 통화를 하고 어리석은 비둘기와 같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영혼들의 모습은 때로는 돈을 의지하고 때로는 사람 인맥을 의지하고 왔다 갔다 합니다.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찬송가 95장에 보면은 이리저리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라는 가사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어리석은 비둘기와 같은 영혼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도 나 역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쓸데없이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의지하게 되고 사람들에게 전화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비춰질 때가 있는데, 여러분, 이런 모습이 바로 어리석은 비둘기와 같은 영혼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런 모습이 누구에게 있었는가? 놀랍게도 다윗에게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상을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의 모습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을 때, 떨어졌을 때 모습이 이리저리로 왔다 갔다 헤매이는 내 모양, 다윗의 모양, 원수가 조롱하도다. 이 찬양의 가사와 똑 닮았습니다. 너무나도 달라지는데요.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달아나게 될 때, 도망하게 될 때 사건입니다. 사무엘상 19장에 보면은 다윗이 어디에 가냐면 라마나욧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자, 이곳에는 누가 있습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있습니다. 다윗이 라마나욧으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라마나욧에 피해서 도망갔을 때 하나님께로 피했기 때문에 다윗은 안전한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이 지역 라마나욧이 얼마나 안전했는가? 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자객들을 보내게 됩니다. 근데 자객들을 보냈는데 놀랍게도 이 라마나욧에 도착한 자객들의 모습이 성령의 감동에서 막 예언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울 왕이 이제 직접 갑니다. 사울이 어떤 모습으로 예언하는가? 벌거벗은 상태로 예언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다윗을 건드리지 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되는데 다윗의 마음속에 이상한 마음, 생각 들어가게 되자 그가 하나님 안에 거했음에도 불구하고 라마나욧이라는 안전한 방패와 요새 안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때부터 다윗이 어리석은 비둘기의 모습처럼 헤매이는 행동을 하기 시작하죠. 그게 사무엘상 20장부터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 다윗이 누구를 찾아가는가? 절친 요나단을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따지죠. 너희 아버지가 왜 그러냐고 따지고 질질 짭니다. 한번 말씀을 보실래요? 얼마나 이리저리 헤매고 다니는지 19장 후반부에 보니까 그가 라마나욧에서 하나님께 있을 때 얼마나 안전했는지 모릅니다. 23절과 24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사울이 라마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24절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여기 보니까 사울 왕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하여서 예언하는 일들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안전한 곳으로 여겨지는 그곳에 있으면 될 거 아닙니까? 20장 1절을 한번 보세요. 다윗이 도망합니다. 라마나욧 지역을 떠납니다. 이해가 안 됐습니다. 왜 도망하는 모습이 나왔을까요? 여러분, 도망가서 누구에게 이르냐면요, 요나단에게로 갑니다. 요나단에게 이릅니다. 제가 추측을 했습니다. 왜 도망갔을까? 왜 라마나욧에서 떠나갔을까? 아마도 다윗 입장에서 사무엘 선지자가 불편했던 것 같아요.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아마도 이런 모습이겠죠. 사무엘 선지자를 맨날 만났겠죠. 그러면은 사무엘이 입을 열어서 다윗 기도하세요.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세요. 아마도 이 옆에서 했던 말을 다윗이 듣기 싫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1장에 보니까 1절에 보니까 라마나욧에서 도망갑니다. 요나단을 찾아갑니다. 인간적인 호소를 합니다. 1절 후반부를 보시면 내가 무엇하였으며 나의 죄악이 무엇이냐? 네 아버지 앞에서 나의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아마 다윗이 왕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이 나를 도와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다윗의 생각대로 안 됩니다. 별 연기를 다 합니다. 사망과 나의 걸음 사이가 한 걸음뿐이다. 나는 지금 이렇게 급박한 상황이다. 다윗이 요나단 앞에서 울고 고백을 합니다. 인간적인 모습이 나오죠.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다음에 어디로 가는가? 사무엘상 21장 1절에 보니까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게 됩니다. 이번에는 누구를 찾아가요? 요나단 다음으로 아히멜렉을 찾아갑니다. 제사장을 찾아가요. 제사장, 혹시 이 사람이 나를 좀 도와줄 수 있을까? 근데 가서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이 사람이 추한 모습을 보입니다. 다윗이 무기 좀 없느냐라고 질문하고 찾습니다. 그리고 누구의 칼을 찾는가 보세요. 골리앗의 칼을 찾게 됩니다. 8절을 한번 보세요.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라고 질문을 해요.
여러분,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보면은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에게 나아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는 너에게 나아가노라. 이 멋진 고백을 다윗이 했잖아요. 근데 다윗이 믿음이 떨어지고 인간적인 모습으로 완전히 바닥을 치니까 지금 제사장을 찾아가서 뭐라고 물어봐요? 제사장님, 칼 좀 없습니까? 창 좀 없나요? 저에게 그것 좀 구해줄 수 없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근데 그 칼이 하필이면 21장 9절에 보니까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필요 없다고 했던 그 칼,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에게 나아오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라고 용맹스럽게 외쳤던 성령과 믿음이 충만했던 다윗이 그 입술에서 뭐라고 고백을 해요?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그보다 좋은 칼이 어디 있습니까? 그것을 나에게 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너무나도 기가 막힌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에돔 사람 도엑이 그 자리에 있었으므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제사장 85인이 죽게 됩니다. 다윗 때문에 죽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해결이 안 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요나단에게 찾아가도 왕자에게 찾아가도 해결이 안 되죠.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찾아가도 해결이 안 되죠. 자, 이번에는 누구에게 찾아갈까요? 21장 10절을 보세요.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누구에게 갑니까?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리저리로 헤매이는 다윗의 모습이 마치 어리석은 비둘기의 모습처럼 나옵니다. 자, 가서 어떠한 장면이 나오냐면 우리가 다윗을 생각할 때 떠올리기 싫은 장면, 아, 이런 장면이 다윗에게 있었어 할 정도로 깜짝 놀라는 장면이 나오죠. 미치광이의 연기를 하는, 막 침을 질질 흘리는 미친 척하는 다윗의 모습이 나옵니다. 어리석은 비둘기의 모습이죠. 14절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사무엘상 22장 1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3절을 보세요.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비둘기의 모습, 이리저리로 헤매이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는 모습으로 다윗이 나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도 이런 어리석은 비둘기와 같은 모습이 아닙니까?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길 때, 무슨 문제가 생길 때 이 사람을 찾았다가 저 사람을 찾았다가. 그러니까 혹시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리석은 비둘기와도 같구나, 우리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장로님이 인터뷰를 하신 장면이 너무나도 큰 감동이 되었어요. 어떤 장로님이 암에 걸리셨어요. 암에 걸리셨는데 너무나도 깜짝 놀랄 정도로 보통 사람의 반응이 아닌 그냥 묵묵히 그저 기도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에 대한 이야기가 신문에서 소개가 된 적이 있어요. 또 인터뷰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장로님, 어떻게 해서 그렇게 어려운 삶의 지금 인생의 터널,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고 계시는데 이 보통 분들과 다르게 이렇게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으로 정말로 진짜 기도하시면서 이것을 버티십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장로로서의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이런 병에 걸려서 우왕좌왕하는 모습으로 비추어질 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고민을 하고 기도를 했는데, 나는 장로로서의 이 숙제를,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고민을 얘기를 하셨어요. 저는 그게 굉장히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귀한 직분과 사명을 맡겨주셨는데 우리의 모습이 보통 사람들 일반적인 반응과 똑같이 우왕좌왕하는 이리저리 헤매이는 비둘기와 같은 모습으로 결국에 다 내 방법, 내 인간적인 방법 힘쓰고 애쓰다가 결국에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하나님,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회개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모습 아닙니까? 근데 처음부터 내가 주님을 찾을 수는 없는 걸까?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정말로 큰 시험과 환난이 닥칠 때 우리는 그렇게 못하죠. 나중에서야 하나님 찾고 하나님 붙들게 되잖아요. 저는 이게 참 어렵다는 것을 알고 큰 울림과 도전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이 지혜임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왜 여호와께로 내 앞으로 돌아오지 않느냐? 왜 내 앞으로 돌아오지 않느냐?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마음이 전제되어야 하는 이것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사람 의지하는 마음보다 하나님 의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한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역자 회의 때도 우리 전도사님하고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사람 보지 맙시다. 하나님 봅시다. 늘 회의를 할 때마다 사람 보면 우리가 실족하지만 하나님 볼 때 우리는 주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전심으로 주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14절을 한번 보세요. 주님의 탄식이 나와요. 너희가 나를 부르기는 부르는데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한다.
성심으로 부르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그러니까 침대 머리맡에서 우는 거죠. 여러분, 주님 앞에 성심으로 부르짖지 않고 집에서 인생이 힘들어서 우시는 분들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대부분 얘기를 들어보면 침대 머리맡에서 잠도 안 와요. 내게 왜 이런 고민이 일어났는가? 그냥 눈물만 쭉 흘리면서 베개가 젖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벌떡 일어나서 교회 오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최근에 기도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우리 청년 한 명도 어머니와 함께 교회 와가지고 비밀번호, 우리 전도사님 거기 문 입구에 보시면 그 번호가 있어요. 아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교회 문이 잠겨있네, 돌아가지 마시고 전화를 하시면 전도사님이 다 알려줘요. 예, 어떻게 해서 번호 누르시고요. 열쇠는 어디에 있고요. 오셔서 기도하고 가세요. 그러니까 기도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잠 안 올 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성심으로 부르짖고 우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진단입니다. 호세아 7장에서 주님이 진단하시는 이스라엘의 상태는 어떠한 모습인가? 16절에 보니까 노란 글씨만 읽어볼까요? 시작. 속이는 활과 같으며. 다시 한번 시작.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러니까 첫 번째는 달궈진 화덕이고요. 두 번째는 뒤집지 않은 전병이고, 세 번째는 어리석은 비둘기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등장하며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진단은 속이는 활이래요. 근데 속이는 활이라는 게 사실 번역이 좀 어려워서 우리에게 잘 와닿지 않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구부러진 활. 예, 구부러진 활과 같도다. 여러분, 활의 모양이 구부러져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활이 구부러진 상태. 그러니까 활실을 세게 당겨야 활이 구부러지잖아요. 그때 과녁을 향해 정확히 맞춰질 텐데, 여러분, 이미 그 활이 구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화살을 거기에다가 그 구부러진 활에 끼운다 할지라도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을 것이고, 그 원하는 궤적으로 화살이 날려도 그 궤적으로 나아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화살이 아무리 좋은 것을 손에 넣어줄지라도 활이 구부러진 상태래요. 똑바로 과녁을 향해서 나아갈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가 구부러진 활과 같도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것을 가져다 준다 할지라도 원하는 궤적에, 궤도에 향할 수 있는 궤적이 잘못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 여러분, 재밌는 것은 구부러진 활을 보면서 떠오르는 것이, 아, 성경에서 죄란 무엇인가 설명을 할 때 이 구약에서 히브리어로 죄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죄는 과녁을 벗어난 상태, 과녁을 벗어나다라는 것이 죄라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라는 단어 자체가 과녁을 비껴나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부러진 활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면 곧 이 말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도다라는 것과 똑같은 뜻입니다. 여러분, 올바른 곳을 구부러진 활을 가지고 겨냥할지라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바른 곳을 바라볼지라도 소용이 없다라는 것. 세상에서 제일 좋은 화살을 가져다 줘도 소용이 없는 상태. 왜 그렇습니까? 이미 활이 구부러진 활이라는 것. 여러분, 이 시간 우리 마음이 나는 혹시 구부러진 활은 아닌가 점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구부러져 있다면, 여러분 이미 똑바른 곳을 바라본다 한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선물로 주신다고 한들, 좋은 말씀을 나에게 주신다고 한들, 나는 이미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중에도 구부러진 마음을 소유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생각이 구부러져 있어요. 마음이 구부러져 있어요. 목회자가 무슨 이야기를 하며 오해하고 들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삐딱하게 듣는 분들이 있어요. 이미 구부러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이 설교를 할 때 목회자는요 1000개의 화살을 쏩니다. 이 말을 예전에 교육전도사 때 담임 목사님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목사님도 설교를 하셨는데 어떤 한 교인이 너무나도 목사님을 힘들게 괴롭게 하는데 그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표적 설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 이 설교를 준비하는데 일주일 동안 그 한 분만을 생각하면서 찌르는 말씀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말씀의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1000개의 화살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 중에 한 명이라도 말씀의 화살에 내가 맞았다면, 관통됐다면 그건 정말로 성공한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표적 설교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찔렀다라고 느낀다면 성령님이 나를 찌르셨다라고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그러세요. 목사님, 나 들으라고 한 소리지? 나 들으라고 한 소리지? 해서 가서 풀어드리고 풀어드리고. 절대로 그러지 않아요. 절대로 그러지 않아요. 근데 왜 나 들으라고 그렇게 말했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제가 찌른 게 아니라 성령님이 찌르셨기 때문에 그래요. 시간이 지나면 풀어지긴 하지만 여러분은 듣는 귀가 있으셔서 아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오해를 할까요? 목회자의 말을 왜 곧이곧대로 못 들을까요? 내 마음이 구부러진 활은 아닌가. 여러분, 구부러진 생각이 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후에 찬양을 부를 건데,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구부러진 마음, 꼬인 마음들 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항상 좋은 말씀이 나를 투과하여 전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회자마다 말씀을 같이 전해도 다 다른 이유가 뭐냐면 말씀이 우리를 투과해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말씀이라도 함께 나눔이 다 달라요. 구역장님들마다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다 달라요. 왜 그러냐면 말씀이 나를 통과하는 거예요. 말씀이 나를 통하여 나가기 때문에 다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닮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주님 닮은 기도와 무릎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의 무릎이 여러분에게 생기기를 원합니다. 치료하는 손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용서와 사랑의 눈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구부러진 활의 모습이 아닌 구부러진 마음이 펴지는 은혜가, 생각이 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호세아 7장을 마칩니다. 의사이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정말로 알아듣기 쉽게 진단을 해주셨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큰애가 저하고 사모는 한 번도 팔이 부러져 본 적도 없고 다쳐본 적이 없어요. 얼마나 조심조심 하는가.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그러겠지. 그런데 처음으로 제가 신방 빼고 직접 가본 거, 정형외과를 가본 게 이번 처음이에요. 보니까 손이 넷째 손가락이 퉁퉁 부어요. 왜 그런가 그랬더니 손이 꺾였다는 거예요. 괜찮겠지? 주먹 쳐볼래? 움직여볼래? 움직이는데 좀 약간 뭐가 쪼이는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골절만은 아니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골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처음 경험을 해봤어요. 보면서 남자아이를 키우면 이런 일을 흔하대요. 그래서 서로가 이런 일이 더 흔할 수도 있겠는데 그래도 안 했으면 좋겠다, 잘 자랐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 우리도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밤에 의사이신 하나님께 저도 막 여러 가지 질문했죠. 선생님, 이거 괜찮은 거예요? 애가 크는데 손은 잘 자라겠죠? 막 이것저것 물어봤어요. 그래서 <laughs> 선생님이 딱 보면서 손 안 부러져 봤어요? 아, 예, 안 부러져 봤어요. 아, 그래서 그러는구만. <laughs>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의사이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내 몸의 상태를, 내가 아프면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엑스레이를 볼 줄 아는 눈이 없잖아요. 막 자꾸 물어보셔야 돼요. 질문해야 돼요. 내 몸의 상태를 보여줘야 의사가 진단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칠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도 오늘 이 밤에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하나님, 내 모습이 이 네 가지의 모습 가운데 있다면 고쳐주세요.
하나님 회복해 주세요. 알아듣기 쉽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우리도 똑같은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으로 진단해 봅시다. 우리도 혹시 달궈진 화덕 같지는 않습니까? 잘못된 불로, 정욕의 불로 달궈진 상태에 있는 분들, 오늘 그 밤에, 오늘 이 밤에 그 불이 꺼지기를 원합니다. 끄는 방법이 있습니다. 성령의 불을 받으면 우리의 육신의 불이, 정욕의 불이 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중에 뒤집어지지 않은 전병들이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 너무나도 괜찮은 신앙인인데 속은 말할 수 없이 까맣게 탄 영혼들이 있습니다. 뒤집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하고 말씀의 칼로 그 더러운 것 부분들을 긁어주셔 주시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세 번째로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마치 사무엘상에 나오는 다윗의 이리저리 헤매고 다니는 영혼들처럼 여러분, 주님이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네 번째로 구부러진 활, 우리의 삐딱한 마음을 곧게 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곧게 펴질 때 주님이 원하시는 궤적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